당시 부천지청장 엄희준 검사가 무혐의 지시, 핵심 증거 누락 등으로 불기소 처분을 이끌었다는 의혹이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대검 보고서의 핵심 압수수색 결과 빼라고 지시를 했고 누락된 상태로 대검에 보고가 됐고 최종 불기소 처분이 된 사안입니다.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어제들 많이들 보셨을 그런 장면이고 그동안 검찰이나 검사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좋은 이야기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자신의 임무를 잘 하려고 했던 검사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장면이죠. 자, 국정감사 안에서 이제 보게 되는 대부분은 별로 안 좋은 장면들인데 그래도 좀 괜찮은 장면 보셨는데 국정감사 어떻게들 진행하고 계신지 국정감사를 잘 이끌고 계시는 세 분의 의원 오늘 모셨습니다. 먼저 이제 국회 기후에너지환경노동위원회에 계시죠. 더불어민주당의 김주영 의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정무위원회에 계시는 두 분입니다. 민병덕 민주당 의원, 신장식 혁신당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장식입니다.
예.
네, 민병덕입니다. <laughs>
<laughs> 김주영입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국감이 원래는 이제 그 야당의 시간이라고 흔히들 얘기되는데 야당은 자기 시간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들 보십니까?
야당은 억제 시간을 보내고 계시죠. 네, 뭐 이상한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정무위원회에서도 그렇고, 예.
예. 예.
근데 방어가 잘 안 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격을 안 하고 방어를 하고 있어요, 야당이.
그러니까요.
네.
예, 물론 이제 그런 면이 있을 수밖에 없죠. 사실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감이 일부 있잖아요.
일부가 아니라 사실은
뭐
예.
7개월이 윤석열 정부고 4개월이 이재명 정부예요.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제 그 정무위원회에서 주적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laughs> 국민의힘 의원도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였죠. 국감이.
보호부 장관한테 주적이 북한입니까? 한 10번을 묻더라고요.
아이고.
우리도 간첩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니, 저희도 듣다 듣다 못해서
<laughs> 초기에. 예, 예.
예.
그만 좀 하라고.
예.
내란 일으킨 사람들이 주적 아니야! 막 이러면서 이제.
아니, 환노위에서 간첩 얘기는 왜 나옵니까?
<laughs> 이제 뭐 간첩 사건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증인으로 채택해서 나오게 해야 된다, 뭐 이런 논란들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아, 예. 아, 그 노동 쪽에 연관해 가지고.
예. 특정 단체를 염두에 두고 했던 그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환노위 얘기를 일단 먼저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까 그 나왔던 영상이 예, 바로 이제 환노위에서 이제 나온 이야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김종인 의원님.
예, 환노위에서는 아마 검찰 내부에서 이 부장검사가 우리 환노위에 이 참고인으로 출석해서 증언을 한 것은 아마 최초의 초유의 사태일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만큼 이 문제는 뭐 작년 국감에서도 쿠팡의 그 퇴직금 불지급을 하기 위한 취업 규칙을 일방적으로 변경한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지난 국감에서도 다뤘던 내용이었는데 쭉 그동안 팔로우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지난달에 내부에 진정냈던 그 문건을 입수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우여곡절 끝에 그 부장검사, 진정을 냈던 부장검사가 용기를 내줬고 또 국정감사에 나와서 진실을 말해주는 이런 시간이 돼서 이제 쿠팡에서도 상당히 뭐 당혹스러웠겠죠. 그리고 검찰 내부에서도 아마 뒤집혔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 부장검사가 사실 눈물에 증언을 했었는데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지만은 정말 열악한 노동자들에게 대해서 그 200만 원이라도 지급을 해야 된다, 이런 눈물의 증언을 해준 바가 있습니다.
예. 예. 문 검사도 언급을 하긴 했고요. 언급이 실제로 나왔지만 쿠팡이 이제 일부 태도 변경을 한 부분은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쿠팡에서는 사실 이 퇴직금을 안 주려고 그렇게 꼼수로 취업규칙을 일방적으로 변경을 했는데 건기법 94조에는 퇴직금 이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이 근로조건에 관한 후퇴가 있는 그런 일방적인 변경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고 반드시 근로자 과반수 이상의 노동조합이 있으면은 그 노동조합의 동의를 받든지 아니면은 근로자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절차 없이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그런 꼼수를 부렸던 거거든요.
그랬죠. 예. 예, 예. 예.
결국은 이제 이런 게 드러나니까 태도 전환을 했죠.
네, 쿠팡은 이제 사실 그냥 전 신용을 한다는 <laughs> 생각을 솔직히 좀 하는데 이거 말고도 쿠팡에 대한 되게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보호 같은 게 있었잖아요.
예.
특히나 검찰 쪽에서도 많이 그랬었고요.
뭐 그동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쭉 있어 왔었죠.
예.
우선 뭐 쿠팡의 지배 구조를 보면은 뭐 검찰을 포함한 법원 쪽, 판사 출신이라든지 이런 법조계 출신들이 쫙 포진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김현장의 법률 자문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예.
그래서 이거는 뭔가 좀 거대한 카르텔이 있는 것이 아닌가. 쿠팡을 솜방망이 처벌하고 봐주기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앞으로 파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예. 국회의원이시면 사실 국민의 대표인데, 이런 장벽을 느끼면 안 될 정도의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느끼십니까?
네. 뭐 실제 느끼고 있죠.
예.
네.
제가 정무위잖아요.
예.
그리고 을지로 위원장이잖아요.
예.
쿠팡하고 이러저런 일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갑갑해 죽겠습니다.
음. 음.
오늘도 기자회견 하는데 쿠팡 근로자 택배 노동자가 또 사망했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그 압력도 쿠팡에서 시작됐다고 보는 시각들이 꽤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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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 기업이죠, 사실.
예, 미국 기업이죠.
배달앱도 있고 택배 노동자도 있고 우리나라의 진짜 힘든 이 갑을관계에서 갑질은 대부분 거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요 사건 보면서 저는 두 사람의 이름을, 세 사람인데 한 사람, 두 사람이 동명이인이라 일단 엄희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 엄희준 검사.
문지석 검사의 눈물을 흘리게 했고 이게 불법적으로 사실 불기소 처분하게 됐을 때 본인을 건너뛰고 문지석 부장을 건너뛰고 그 아래 검사 직접 불러다가 불기소해라 라고 얘기했던 부천지청장이 엄희준이에요.
예.
엄희준.
예, 예.
근데 엄희준 검사는
전 기분이 굉장히 나쁩니다. 제 이름 뒤집으면.
그러니까 <laughs> 여기는 정준이고 저쪽은 엄한 준인데요.
<laughs> 예.
이 사람이 그 한명숙 총리 사건 때 재소자들 불러서 집체교육 시켰던 진술 세미나하고 거기서도 초밥 먹고 뭐 등등등 하면서 집체교육 시켰던 현장 책임자였어요.
예. 음.
현장 책임자. 그랬다가 실제로 엄희준을 비롯해서 이런 사람들을 그 우리 그 한동수 감찰부장 시절에 한동수 감찰부장에게 감찰해달라 해서 의혹을 가지고 하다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한동수 당시 감찰부장한테 뭐 이렇게 다리 꼬고 앉아갖고 너 어쩌고 저쩌고 막 폭언을 했다던 바로 그 사건 때 보호하고자 했던 사람 중에 윤석열이 보호하고자 했던 사람 중에 대표적인 친윤 검사가 엄희준이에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엄희준 검사는 법사위에 증인으로 출석을 했었는데 거기서도 위증에 가까운 그런 그 증언을 했었죠.
예.
관여를 하지 않았다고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은 쿠팡에 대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무혐의.
예. 저렇게 나오고 있는.
무혐의라는 이 내부 감찰, 내부적이 메신저가 이렇게 입수가 됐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는 뭐 위증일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법사위에서 좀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저걸 협의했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엄희준.
쿠팡 무혐의 써있네.
예, 예.
그 검찰이 사과를 하거나 내부에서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네.
잘못을 했어도. 그런데 이 문지석 검사가 검찰 내부에도 이런 사람이 있구나라는 걸 처음 봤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 봤어요. 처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
대단한 용기가 있었던 거죠.
예.
검찰 내부를 살린 사람이 나는 문지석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런 사람들의 존재가 그나마라도 그 조직을 살려주는 거죠.
그렇죠.
예.
검찰개혁이 왜 필요한가를 여실히
예, 예. 알려주기는 거죠.
맞아요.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쿠팡하고 배달의 민족 두 개가 이제 우리나라 제일
예. 플랫폼 기업으로. 예.
그렇잖아요. 온라인 플랫폼 기업인데 그 회장님이 두 분 다 김범석이에요. <laughs> 동명이인이에요.
<laughs> 동명이인이라는 게 그 얘기셨구나.
<laughs> 동명이인.
예. 예.
쿠팡도 김범석 의장이고 배달의 민족도 우리나라 대표이사가 뭐 배달의 민족은 그 게르만 민족인데 사실은 <laughs> 예, 딜리버리 히어로라고 김범석인데 요거 하나 우리나라 산재 제일 많이 나는 기업이 어딘가?
예. 예, 독일계, <laughs> 그렇죠. 독일계 기업이 됐으니까. 예. 최근에는 그렇죠. 이들이 됐죠.
예, 조선소나 건설 현장이 아니에요.
예. 예.
배달의 민족이 1위고 쿠팡이 2위예요.
네.
그 라이더들이 그만큼 많이 길거리에서 죽어가는 있다는 얘기거든요.
위험해졌다는 얘기죠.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이 시간에 쫓겨갖고 갔는데 계속 차량들은
예, 예.
예.
질주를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길거리에서 돌아가시잖아요. 지금까지 신고된 것만 한 16분 올해 돌아가셨거든요.
예.
라이더분들이. 근데 거기는 사업장의 지배, 그 사업주가 지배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다라고 해서 그냥 교통사고 처리되거나 이런 경우도 많고요. 중대재해법으로 처벌이 안 됩니다.
이제 노동자로 분류를 안 하고 이 가짜 3.3이라고 해서 사업자로 이렇게 등록을 해서 일을 시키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저 다른 위원회, 권익위하고 독립균형관 쪽을 다루는 거 이게 정무위죠?
네.
네.
예. 신장식 의원께서 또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어요. 감사에서.
그 먼저 이제 권익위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권익위는 아마 이제 유철환 위원장이 전한길과 내란을 옹호하는 발언을 확대 간부회에서 반복적으로 합니다.
예. 권익위 확대간부회의에서.
네, 권익위 확대 간부에 한 40여 명 참여하는 건데요.
예. 예.
전한길과 EH카.
미치겠다, 진짜.
<laughs>
<laughs> 아니, 우리 EH 하면은 우리 세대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인데.
이야, 예, 그러니까 비교하면 안 될 사람 아닙니까?
근데 예, EH카가 역사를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한 것처럼 전한길이 대한민국 역사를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해주고 있다.
예. 예.
2030 청년들이 그래서 많이 각성하고 있다.
예.
그다음에 성서에도 좌파는 나쁘고 우파는 좋은 사람이라고 써져 있으니 모든 사안을 대할 때 그 관점에서 좀 봐야 된다라는 취지의 발언도 합니다.
아니, 심지어는 되게 독특한 해석까지도 하시네요.
예.
평소에 좌파 우파가 나온다고.
아, 좌파 우파가 나온대요.
<laughs>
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이다. 내란은 아무 문제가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막 해요. 근데 어제 제일 황당했던 장면은 그런 발언 한 적이 있으세요? 기억이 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 이제 많은 그 권익위 확대 간부 회의에 참석했던 직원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얘기 들은 사람 일어나 보세요 했더니 5분이 일어나셨어요. 저기 손 들고 사진 보세요. 그러면 이건 뭐냐? 저 5명이 위증을 했든 아니면 유철환 권익위원장이 위증을 했든 둘 중에 하나는 위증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기관장이란 사람이 확대 간부 회의에 들어오는 권익위 상임위원이나 국장급들 이런 사람들을 한 방에 거짓말쟁이로 만들어요.
예.
자기 살겠다고.
예.
자격이 없는 겁니다.
기억에 없다라는 말을 쓴 거죠, 근데 그래서.
네, 그래서 법꾸라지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네.
유철환 어제 외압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다.
네.
거기 국장님 돌아가셨잖아요. 부패방지 국장님.
네네네.
김 국장님.
네, 돌아가셨는데 거기에서 자기 손으로 만든 20년 동안 자기 손으로 만든 이 법을 내가 이렇게 만들 줄이야 라고 하면서 그 회안의 내용들이 있거든요.
예.
예, 이 전체적인 유서의 내용들을 보면 이게 외압이 있었다는 증거 아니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자기가 외압을 할 하등의 이유가 없었다.
음. 음.
<laughs> 그 이유가 너무 넘치고 있는데, 그래서 보면 아까 저기 사진에서 나오는 것처럼 손들 사람들은 거기에서 거짓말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는 사람들인데.
그게
코미디도 그런 코미디가 없어요.
예.
예.
그런데 계속 기억이 없다 이런 식으로 기억이 없다는 위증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법꾸라지처럼 그 가려고 했는데 실은 이분은 그 작년에 국감에 나오셔가지고 김 국장님 돌아가셨을 때 현안질이나 이랬을 때 정승윤 부위원장과 함께 특히 정승윤 부위원장은 당시에 김 국장님이 그 극단적 선택을 한 이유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 헬기 사건 때문에 그랬다.
예. 음.
이렇게 올해 초에 이렇게 증언했던 사람이에요.
예.
근데 김 국장님 이 유서나 카톡이나 보면 그걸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예.
<laughs> 그 가방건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어.
이 유서가 유서가 아니라 카톡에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면은 자랑스러운 권익위 가족 여러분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음.
유서가 명백하죠.
예.
여기에 가방건의 사건들은 최선의 결과가 나왔다고 자부합니다.
예.
누구누구님 누구누구님 힘내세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아마 본인의 부하 직원인 것 같아요.
예. 김건희 명품 가방을 말하는
그렇죠.
예, 디올백.
거죠.
가방건 외에는 잘했다.
음.
그러면 가방건은 잘못했다는 거 아니야.
예. 안 됐다는 거지, 잘.
그리고 가방건과 관련해서 20년간 만든 제도를 제 손으로 망가뜨릴 줄이야.
예.
그러면서 내 몸뚱아리는 화장해서 뼈가루를 날려달라.
아휴. 음.
부끄럽다. 어디 흔적을 두는 것 자체가 부끄럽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여기에 대해서 외압이 없냐 그랬더니 본인이 외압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라고 유철환 위원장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뻔뻔해요.
그러니까 이게 국민권익위가 이게 사실은 정부나 이런 국가기관들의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기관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독립기관인데.
근데 이제 또 뭐 보면 별별 일이 다 있습니다.
예.
일단 성과 국민권익위원회가 행정심판이나 공익신고자 보호하고 이런 거 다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행정심판 실적이 뚝뚝뚝뚝 떨어져서 거의 뭐 왜 행정심판을 거기서 해야 되지? 법제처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예전에 행정심판 법제처에서 했거든요. 이런 통계가 그냥 나오고요. 그다음에 공익신고자 보호 조치 있지 않습니까?
한 건밖에 안 했어.
한 건밖에 안 했어요. 공익신고자 보호를 하는 데가 주요 업무인데 주요 업무 0.8% 단 한 건입니다.
그러니까 주요 업무죠, 여기가. 예. 예.
예, 거기는 또 이제 그 방심위의 김준희라는 <laughs> 노조위원장님 계신데 공익신고자 보호 안 해줬어요.
노조위원장. 예. 예.
공익신고 오히려 경찰에다 이첩해갖고 수사받게 만들었거든요.
그랬죠. 예.
쿠팡 블랙리스트 폭로했던 분도 공익신고자 보호를 못 받았어요.
그렇지. 그 근무 평정을 하는데 권익위에서 내부 직원들 근무 평정을 하는데 평가위원들이 사인을 해. 근무 평정 결과는 없는
예.
백지 사인을 하게 만듭니다.
백지 사인을 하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이게 권익위에서 내부에서 하고 있는 짓이라는 거예요.
부정부패를 스스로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거기를 검사하고 수사를 해야 돼요.
예.
맞습니다.
네.
권익위를 감사해야 되는데 자체 감사 말고 이제 독립기념관 얘기 조금 이따가 할 텐데 독립기념관은 그나마 보훈부에서 감사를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권익위원회는 위에 상급 기관이 없어요.
그렇죠. 예.
독립기관이라서 우리 자체 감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권익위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미 고충민원 하나가 끝났어요. 대웅제약하고 뭐 이렇게 고충민원 하나가 끝나서 산업부로 이관을 했어요. 근데 유철환 위원장이 떡 오더니 갑자기 이미 종결된 거란 말이에요. 이송한 옛날 문서를 카피를 해서 셀프 카피를 해서 셀프 민원 접수를 해요. 대웅제약이 접수한 것도 아니야. 직원이 접수를 해요.
예.
민원 접수를. 이 이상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권익위원회가 기업의 민원 창구로 유철환 위원장 돌아온 이후에 국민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민원 창구가 아니라 기업 민원 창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원래 오늘 저기 사실 이 세 분의 국감의 활약상을 사실 보여드리려고 모신 거기도 한데 영상이 이제 원래 있었는데 신장식 의원 영상은 못 튼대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제일 재밌는 영상인데.
<laughs> 네, 민병덕 의원 영상은 있답니다.
아, 예.
다행히.
네.
그거 한번 볼까요? 네.
네. 김병주 회장님, 3월 홈플러스 회생 신청한 이유가 무엇으로 알고 있습니까?
의원님, 그 회생 절차는 제가 권한이 없는 겁니다.
잠깐만요.
회사의 이사회가 정하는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까지 이렇게 위기했는데 회생 신청한 이유도 모른다고요? 말이 됩니까? 장난합니까 지금? 이게 채무불이행입니까? 사기입니까? 변제 의사와 능력이 없을 때 상태에서 빚을 내면 이게 채무불이행입니까? 사기입니까? 사기 아니에요? 못 갚을 줄 알면서 빚을 내면 이게 사기다 라는 명백한 법률 논리 아닙니까? 홈플러스를 인수하실 때 MBK에서는 홈플러스를 소비자 유통기업이 아니라 부동산 자산 묶음으로 해서 생각한 겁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팔아가지고 현금 흐름을 만들고 이익을 빼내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셨잖아요, 지금.
네.
그죠? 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네. 그
저분이 누군지를 먼저 말씀드려요.
아, 예.
마이클 병주 김, MBK가 마이클 병주 김의 약자입니다.
예. 아, MBK가 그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마이클 병주 김의 약자.
마이클 병주김 미국인.
아, 예.
그러면서 이제 MBK에서 인수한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인수한 내용들과 관련해서는 자기는 관여하지 않았다. 운영과 관련해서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기에서.
음.
그러면서 거기에 관리 대가라든지 성공보수라든지 이런 것을 다 MBK에서 받는데 책임과 책임질 일과 관련해서는 관여한 바가 없다.
음.
그러니까 이익 받아가는 것은 관여하고 책임질과 관련해서는 관여한 바 없다라고 그 입장을 저기서 취한 거예요.
음.
그렇게 법률 자문을 받고 온 거죠.
그렇지.
그 참 <laughs> 마이클 병주 김도 그렇고요.
저희 돌아버린 줄 알았어요.
쿠팡 김범석, 배달의 민족 김범석 전부 다 국적이 미국이에요.
그렇죠.
예, 건머외라고 흔히 얘기하는 오늘 보신 분들 다 건머외입니다.
예. 음.
건머외.
예.
예.
MBK가 마이클 병주 킴이라는 건 저는 오늘은 처음 알았는데 부끄럽게도.
아, 그러셨구나.
예. 근데 민병 <laughs> 덕은 확실히 아니고.
<laughs> 민병 <laughs> MB. 근데 이 마이클 병주 킴이 잘 이게 모르실 텐데 저도 얼굴 처음 봤어요.
<laughs> 예.
직접 현장에서 본 건 처음인데 사진으로만 봤지.
예.
이분이 이재용 회장과 그 자산 순위가 1, 2위를 올해는 이재용, 내년에는 뭐 그 마이클 병주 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대한민국에서 돈 제일 많은 분이에요.
음.
근데 본인은 그리고 그 사모펀드 이름도 마이클 병주 킴 사모펀드잖아요. 근데 본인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예. 음.
회사는 내 건데 회사가 한 일에는 관여한 적이 없대요. 세상 이렇게 편한 직업이 있나?
예. 민병덕 의원님이 이 관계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해 주시죠.
그 고발돼 있거든요.
예.
지금 고발돼 있는데 그 이유가 회생 신청을 3월 4일 날 하기 전에 전단체라고 사채를 계속 발행을 해요.
예.
그 발행할 때 그것들이 지금 다 묶여 있거든요. 채권을 발행할 때 못 갚을 줄 알고 채권을 발행하면 이게 사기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홈플러스 대표이사는 고발돼 있는데 그러면은 MBK 회장인 김병주 회장은 어떠냐와 관련해서 거기에 계속 보고를 했기 때문에 너도 공범이다라고 지금 고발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리고 압수수색도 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검찰에서 부른 적이 없어요.
예.
그것도 너무 갑갑한 노릇이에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이 문제는 MBK의 이런 그 사모펀드의 이런 부당한 불공정한 이런 그 사모펀드 좀 규제해야 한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좀 규제하려고 법들을 좀 내놓고 있습니다.
예. 지금 법안 발의. 예.
네, 법안 발의 돼 있어요.
예.
뭐 공시 집단, 공시하는 기업 집단이 있거든요.
공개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바깥 정보를.
5조 이상인 되는 기업을 공개하게 돼 있는데 공개를 해야지 뭐 내부 거래도 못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금융업과 보험업은 빠지게 돼 있어요.
예, 예.
이 사모펀드를 금융업으로 포함시켜가지고 이걸 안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모펀드가 그 인수한 모든 회사들을 거기에 내부 거래라든지 이런 게 다 불투명한 거예요. 지금 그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사모펀드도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내용들을 하고 있고 신장식 의원이 또 발의한 것도 있죠.
음.
네. 그건 뭐냐면 이게 이제 MBK가 사모펀드 뭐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도 있어요, 경제에서. 근데 MBK가 했던 게 주로 뭐냐면 실은 LBO라고 하는데요.
예.
빚을 엄청나게 많이 내가지고 빚을 400% 500% 내요. 자기 투자한 거보다.
예.
100원 가지고 물건 사면서 500원, 1000원 빚을 내가지고 사거든요. 그러면 이제 빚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부동산을 팔아먹기 시작합니다.
음.
지금 홈플러스 부동산 다 팔았어요. 다. 원래.
그렇죠, 지금.
예. 그래서 빚내서 기업을 사가지고 그 단물 쪽쪽 빨아먹고 버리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기업을 살리거나 제대로 운영할 생각이 아예 없는 사실은 집단이죠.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빚을 내서 기업을 인수하는 것에 제한을 좀 둬야 되겠다.
예.
요런 법안을 지금 내놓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MBK는 지금 검찰에서 수사해야 되는데 사기적 부정거래라고 해가지고 금감원에서는 아 이거 사기적 부정거래 아까 민병덕 의원 말씀하신
고발했거든요.
예.
고발을 했는데 검찰에서 수사 진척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국감에서 더 구체적인 자료들을 낸 거예요.
예.
뭐냐면 그 전에 거기에 임원급, 홈플러스 임원급 퇴직한 임원급 이 녹취록을 낸 거예요. 녹취록을 낸 거지 뭐냐면 작년부터 돈을 못 내가지고 대금을 치르는 사람들한테 대금을 바로 줘야 될 상품을 납품한 사람들한테 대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을 미뤄서 내니까 8% 이자, 15% 이자를 내면서 대금 지연을 했다.
예.
이런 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24년 3월부터 24년 8월부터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25년 우리가 3월 달에 기업 회생을 했기 때문에 훨씬 전 그때부터 자금 흐름이 이랬다라는 거 증명이 된 거예요.
음.
근데 아까 보셨지만은 저 사람들은 당장의 자금 흐름이 안 좋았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1년 전부터 그랬는데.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서 전단채를 4천억을 발행했기 때문에 이 4천억에 대한 사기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4천억 사기치면은 지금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지금 예, 예.
800원 가져가도 횡령해도 유죄 나오는데.
예, 저희 다음 순서가 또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오늘은 원래는 이제 신의원님 얘기하신 게 저 독립기념관장, 예, 그거 되게 재밌는 얘기긴 한데 그 얘기는 들어보죠.
아, 나 하나만 더 해야 돼 이거. 독립기념관. 독립기념관. 김형석 관장이 예전부터 친일 극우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뭐 했던 것도 아시잖아요.
예.
막 8.15는 뭐 이봉창, 뭐 윤봉길 막 이렇게 막 폭탄 던지고 해서 됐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야. 미국이 일본에 그 떨어뜨려서 된 거다.
예.
뭐 그런 얘기를 하고 했는데 문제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분이 그 이 사적으로 너무 유용을 많이 해요. 공적 마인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 6월 16일 날 단적으로 6월 16일 날 아침 오전 11시에 서초동에 가서 꽃다발을 법인카드로 삽니다.
예.
그래서 그 꽃다발 누구 드렸어요? 했더니 답을 안 해요.
예. 예.
점심 때는 종로에 가서 주차장에서 밥을 먹어요.
예.
주차장에 차를 파킹하고 밥을 먹어. 그다음에 오후 3시에는 어디를 가시냐면 갑자기 어린이 대공원에를 가요. 자양동 그쪽 있잖아요.
예.
거기에 국립생태원 분원이 있거든요.
예, 예.
거기에 왜 갔냐 그랬더니 서면으로 업무 협의하러 갔대요.
음.
근데 그래서 그 수목원에다가 물어봤죠. 업무 협의 했냐?
음.
안 했대. 안 했대.
그 근처 유명한 냉면집이 있어서 간 거 아니야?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네. 생태원
<laughs>
맞아요.
소관인데.
네. 아니 그래서 아니 도대체 꽃 사들고 어린이
네.
예.
대공원에 왜 가셨냐고. 너무 궁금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도 있어요. 저기 뭐 자택 근처에서 뭐 법카 쓴 거 수없이 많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서울에서 업무 협의한다고 쫙 출장 품의서 이런 게 다 있어요. 근데 차량 운행 기록은 천안에서 발견돼요.
음.
그런 건이 한 5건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 관장님 차량은 자율운행 차량입니까? 관장은 <laughs> 서울에서 업무 협의 중인데 차는 천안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무슨 캠핑장도 가고 그래요.
예. <clears throat> 사실 그 보도도 있었잖아요. 과거의 관장들하고 달리 기념품을 제일 많이 쓴 사람.
맞아요.
예.
<laughs> 누군가한테 엄청 준 거죠, 지금. 예.
기념할 일이 많았을 모양이죠.
예, 근데 그 기념품이
그래서 사적으로 갖고 간 거죠.
예.
사적으로 갖고 갔다는 게 어떻게 보냐면 사실 뭐 독립기념관장이니까 기념품 쓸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전에 한시준 독립기념관장님이 기념품 썼던 거는 어느 때 썼냐, 무슨 뭐 임시정부 기념일부터 시작해서 3.1운동 뭐 등등 돼서 쓸 때 썼어요.
예. 예, 예. 쓸 때 쓴 거죠. 예.
근데 이분은 기념품을 가져간 수령한 다음 날 무슨 일을 했나를 보면 생명샘 동천교회에 가서 아까 이야기한 그런 설교하거나 또는 뭐 그 저희 국가조찬 기대회 있지 않습니까?
교회 갔어. 예. 예. 네.
그 내란 열흘 전에 모여가지고 금거북이 이배용, 서희건설 이봉관 뭐 이런 사람들이 쭉 모여가지고 윤석열까지 포함해서 박안수 이런 사람들 모여서 내란 결의대 한 것 같은 국가조찬 기도회, 그 하루 전날 기념품 왕창 가져가요. 그리고 국가조찬 기도회에서는 또 법카 씁니다. 참가비를 9만 원 법카 긁어요.
참 짜칩니다, 이분은.
네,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자, 신장식 의원님하고 민병덕 의원님이 또 말하셨으니까 김정우 의원님은 처음 발언하시고 말 못하셔서요.
아, 그렇습니다.
이번에 국감 어떻게 더 과제를 가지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보죠.
저는 지금 이제 환노위에서 노동자들의 산재 문제, 특히 건설사의 산재가 지금 아주 빈발하고 있거든요.
예.
이런 문제를 좀 더 짚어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방산이 지금 잘 나간다고 하는데 방산업체에서 이 총기 사고가 났어요. 또 그래서 이 방산 업체를 전반적으로 근로감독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김주영 의원님도 이렇게 많이 활약해 주시니까 많은 분들 기대하고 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제가 보기에는 이번 국정감사에서 가장 데이트가
네.
데이트가.
그 문지석 검사 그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장면이에요.
예. 예.
네.
가장 훌륭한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도 쿠팡이 이제 마무리를 한다고 했으니까 퇴직금 불이익한 규정을 리셋하겠다고 다시 환원하겠다고 했으니까 그 부분도 짚어보고 정말 이 일용직 근로자들에게 퇴직금을 제대로 지급을 했는지 이것도 끝까지 좀
예. 예.
또 형님 또 할 게 있어요.
짚어봐야 됩니다.
과로사도 있고.
할 게 많지.
<laughs> 예, 너무
우리는 할 게 사실은 너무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네.
예.
같이 해야 돼.
네, 같이.
민 의원님이 지금 여러 가지 코치도 해주시네요.
그래요.
예.
법사위 과방위에서도 중요한 일이 많지만 다른 상임위에서 정말 <laughs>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다.
그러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뉴스를 장식하고 있는 것들에 비해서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또 나오고 있는 것이기도
예.
우리 먹고 사는 문제는 환노위에서 다 들여다봐야 됩니다.
하고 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새로운 뉴스가 계속 장식되지 않겠어요?
네.
예.
신장식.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세 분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